평양에서 그 대동강 주변에는 놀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별로 못 봤어요.
없죠.
네.
우리는 한강 주변에 가면은 날씨 좋을 때는 굉장합니다, 사람들이.
음.
그런 것만 놓고 봐도 삶의 여유가 있는 거랑 없는 것 차이가 확실히 나죠.
음. 아, 당연하죠. 그럼요.
예. 저도 처음에 우리 대한민국 와가지고 이렇게 한강을 가보자 해서 가봤는데 무슨 사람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아니 여기 나온 사람은 다 일도 안 하고 그냥 놀러만 다니나?
음, 음, 맞아요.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 국정원 과정을 다 마치고 예전에는 뭐 하나원 교육이 없었으니까 그 당시만 해도 바로 이제 사회로 나왔을 텐데 사회로 나오셔서 이제는 정말 자유의 몸이 됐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처음으로 가본 곳이 있다면 어딜 가봤습니까?
그냥 무작정 돌아다닌 것 같아요. 무작정. 어디 뭐 목적을 정해놓고 다니지는 않았고, 뭐 시골도 가봤죠.
응. 응. 시골 같은 데는 안 가봤어요? 음.
일단은 북한 시골하고는 상당히 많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왜 북한 시골은 거의 뭐 비포장길이잖아요.
다르죠. 거의가 아니라 100%죠.
어, 어. 그렇죠. 거의가 아니죠.
<laughs>
비포장길에 다 우리 왜 학교 때 모내기 때 다 손으로 나가 모내기 하고 수수 때 가서 다 우리 손으로 다 베고 막 했었는데, 한국의 시골은 뭐 집 앞에까지 다 포장도로 돼 있고 뭐 기계로 모내고 기계로 베고.
그렇지. 음. 그렇죠. 그 당시에도 그랬습니까?
그렇죠.
아.
저희가 왔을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시골이 야 이거 뭐 시골이 시골 같지가 않은 거예요, 보면.
아. 음.
그 뭐 수확량 같은 것들도 뭐 우리도 뭐 맨날 벼를 베어봤으니까 이게 뭐 수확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알잖아요.
아. 알지.
그 수확량 같은 것들도 우리가 낫으로 뱄던 벼에 비하면 달려있는 열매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맞아요. 벼알이 묵직하다 하더라고요, 북한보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농사도 굉장히 잘 되는구나. 그리고 그 개인이 하는 데잖아요.
음. 음.
북한은 다 집단 농장식으로 돼 있고, 개인이 농장을 하는데도 이렇게 다 기계화를 할 수가 있나?
음. 그치, 그치. 아.
개개인이 다.
그렇지.
집단 농장도 이게 안 되는데 막 그런 생각들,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들었죠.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집단적으로 하니까 강요에 의해서 통제를 하니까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렇죠.
<laughs> 근데 여기는 개인 농인데도 이렇게 잘 될 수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와서 생각해보니까 개인 농이 맞는 거였죠.
음, 음.
내 거니까 열심히 하잖아요.
그렇죠. 자본주의 경제 체제 하에서는 그게 맞는 거죠.
그렇죠. 맞죠.
예.
또 시골 풍경에 또 뭐가 새로웠습니까?
시골 집인데 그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시골은 막 아궁이에서 불 떼서 밥 짓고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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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막 가스레인지 막 쓰고 뭐 하는 거예요. 씨, 가스는 어떻게 갖다 쓰지? 막 이런 생각. 그러니까 시골이 북한의 시골집에 비하면 완전 기아집이고 엄청 집이 좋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럼요. 어,
집인데 생활하는 것도 거의 뭐 도시 생활에 가까운 수준의 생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시골이라고 해도 시골 같은 느낌이 잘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정말 저는 깊은 시골도 가봤는데 거기까지도 사람이 몇 가구 안 사는 데까지도 버스가 들어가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요. 전기 다 들어오고.
네.
예.
와, 난 진짜 그게 충격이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제가 이제는 한국에서 10년이 넘게 살지만 아직도 저희는 그런 것들 보면은 와, 진짜 대단하다, 신기하다.
음. 신기하죠?
<laughs>
예, 참 신기한 게 많아요. 지금도 보면.
그러니까
예.
이 정말 시골에 몇 가구밖에 안 사는 이 사람들을 때문에, 이 사람들을 위해서 버스가 3명, 4명, 어떨 때는 1명도 타고 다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기름값도 안 나오는.
음,
그래도 국민들의 편리를 위해서 그렇게 다닌다는 게, 와, 북한에서 시골 버스 하면은요, 버스도 없지만은 요즘에는 그 장사버스 같은 게 하나 생겨가지고 정말 사람이 메어 터지게 꽉꽉 차야 움직이거든요.
음, 음, 음. 저희는 시골 하면 다 걸어갔지, 뭐, 여기서 뭐 버스가 어딨어, 시골에.
응, 응,
<laughs> 항상 기차 타고 내리면 항상 걸어서 시골까지 들어가고, 몇 시간씩 걸어가고, 그런 기억만 있었어 가지고, 그러니까 한국의 시골은 뭐, 그렇게 따지면 시골이 아닌 거예요.
응, 응.
그냥.
아니죠.
예, 예.
그럼요. 말이 시골이지.
음,
지명이 시골로 되어 있어서 그러는 거지.
음,
예. 밭이 있고 이래가지고 좀 시골스러운 거지. 사실은 이것도 뭐 북한 사람들한테, 북한 주민한테 비교하면 안 되지만 북한에 비하면 정말 최고급 도시 풍경이에요.
음. 그렇죠.
<laughs> 자,
맞아요. 그러니까 환경은 거의 뭐 도시 못지않은 환경을 갖고 있죠.
그러면은 그 군복무 할 때 최전방에 있으면서 뭐 봄에는 나물도 캐러 다니고 이렇게 막 풀 베러도 다니고 하신다 하셨잖아요.
음.
그쪽에는 군부대 쪽에서 풀을 베서 불 떼고 그랬죠?
저희는 풀은 안 벴고요.
불.
나무를 베기는 했는데, 보통 우리가 나무를 베면은 나무를 베어서 하산한다고 그러는데, 북한은 상산을 해야 돼요.
아, 그렇지. 내려가지고, 그죠?
나무를 베어서 미고 올라가야 돼요.
왜?
고지 주변에 없으니까 산 밑에서 베어야 되니까,
아, 너무 높으니까 없으니까.
50년을 휴전을 했잖아요.
아,
50년 동안 산 주변에, 고지 주변에 다 빈 거죠.
다 어떡하냐.
<laughs> 이게 점점 점점 내려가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배서 올려오겠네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밥 해 먹는 것도 일이었어요.
야, 그렇지.
예, 예. 나무도 산 밑에서 해 올려야지. 그 수도 시설도 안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희 부대 같은 데는 고무 물배낭이 있어요.
그렇지.
20kg짜리. 그러니까
아, 고무로 된 물주머니죠?
예, 예.
예, 예.
그걸로 물을 길어 먹어야 돼요.
야, 이게 무슨,
지게로 밖에서 물 길어 갖고 올라올 수가 없으니까 산을 올라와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고무 물배낭이 있어요.
아,
그래서 항상 보초근무 섰다 그러면 교대를 해서 내려오잖아요.
아,
그럼 산 밑에 가서 물배낭 쥐고 물 한번 길어 와야 돼요. 그럼 한 1시간 가까이 걸려요.
어머나, 어떡하냐.
물 20km 길어 오려면 1시간 가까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 근무자가 <laughs> 교대할 시간이 돼요. 그 사람이 또 가서 내려오고.
아이고.
항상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는 그 휴전선 쪽에 정말 시골이죠. 네. 그죠?
시골도 그만한 시골도 없을 거예요.
없죠. 그런 시골 생활을 하다가 우리 대한민국의 시골에 왔는데 <laughs> 여기는 다 불을 뗄 줄 알았는데 북한처럼 가스화가 되어 있고 난방시설이 되어 있고 하는 거 보고 수도화가 되어 있고 <laughs> 초소에 전기는 있었습니까?
그렇죠. 수도화가 다 돼 있고. 전기선까지는 늘어져 있는데 <laughs> 안 흐르죠.
들어왔는데 전기가 안 들어왔네.
<laughs> 잘 안 흐르죠.
아이고. 아니 근데 군부대가 전기가 안 들어오면 끝난 거 아니에요?
그 전화기 같은 건 건전지 넣어가지고 막 돌리는 전화기 있죠.
그걸 썼어요?
6.25 때 썼던 그 전화기를 계속 썼어요.
네.
예, 그 전화기로 항상 적정보고하고, 군 생활하면서 한국군한테 고마웠던 거는, 한국군은 철책이 쫙 있으면 밤 되면 불이 탁 켜져요.
환장하겠네. 어. 네. 어. 아.
수은등이 쫙 켜져요. 근데 시기가 좋은 날은 그 불빛이 우리 소대까지도 비쳐요.
아.
그래서 근무 교대하고 할 때는 불이 없으니까 새까맣잖아요.
아.
근데 그 불빛 때문에 계단 같은 거 구분할 수가 있었어요.
어머나 세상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비춰주는 그 조명 때문에.
불빛이 굉장히 밝았어요. 응, 응, 응.
아, 진짜. 아무튼 그랬는데 우리 시골 쪽에 가면 정말 다 이렇게 도시 부럽지 않게 이렇게 사는 모습들이 참 놀랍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럼
모든 게 다 새롭고 놀랍고 신기하고 뭐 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그 부대 쪽에 일단은 주민들이 못 들어가는 지역이잖아요.
사람 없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가 없는데 그 산에는 한국에는 나무가 없는 산은 저는 여지까지 불난 산 빼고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울창하죠.
그죠? 어땠습니까? 그런 나무랑 꽉 차 있는 거 보고 와 저거 비어가지고 <laughs> 북한군들은 저렇게 나무가 많으면 다 비워다 불 뗐을 텐데 이런 생각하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래서 진짜 막말로 한국에서 저 처음에 왔을 때 너 이제 사회 나가면 조사 다 끝나면 뭐 할 거냐?
어. 어.
그래서 아, 나 군인 하고 싶다고.
어.
진짜 한국에서 군 생활하면 정말 잘할 것 같았거든요.
아. 아. 조건이 좋으니까.
응.
어.
군인 하겠다고 막 그랬더니 안기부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어.
또 도망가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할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네, 그냥 나갈게요. <laughs> 근데 한국에서 군 생활은 저는 충분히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진짜.
네, 그럼요.
그리고 제가 가끔 그때 부대에 가면 어떤 군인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해요.
음. 음.
자기는 이렇게 훈련하고 하면 유격 훈련이 참 빡시고 힘들다.
음.
근데 북한군은 유격훈련 합니까? 그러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예.
아, 강의 갔을 때. 응.
인민군이 그냥 일반적으로 생활을 하는 게 그냥 유격 생활이에요.
응. 아, <laughs> 훈련을 따로 안 해도.
그래서 물 산 밑에서 길어와야지, 나무 산 밑에서 해와야지, 또 농사 지으러 가야지, 작업해야지, 뭐 유격 생활이 딴 게 있나?
그치. 그치.
<laughs> 이런 게 유격 생활이 아닐까?
응.
그래서 북한군은 따로 유격 훈련을 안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구군인한테 북한군은 일상생활이 그냥 유격 생활이야. <laughs> 그래갖고.
근데 지금 생각하는 게 서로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유격 생활이 아니고 그냥 내가 살기 위한 생활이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질문한 유격 생활은 이런 훈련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훈련?
뭐, 물찌개 지고 막 산 위로 올라가고 하면 우리 군장 미고 산 위로 올라가는 거랑 비슷하니까.
그치?
<laughs>
나 미치고 환장하겠네. <laughs> 아니, 군인이 장비를 메고 군장비를 메고 올라가야 되는데 산으로 물배랑 메고 올라가니까.
예. 그래서 통나무 메고 올라가야 되고 막 그런 거 하는 거죠.
야, 근데요. 지금 오신 지 30년 됐잖아요.
네.
지금도 안 바뀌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네.
안 바뀔 것 같아요, 저기는.
안 바뀝니다.
예, 안 바뀌는 것 같, 그러니까 참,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하는데, 예, 참 안 변하는 데가 북한군인 것 같아요.
네. 점점 더 낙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군뿐이 아니겠죠.
안
북한도 안 변하겠죠.
변했어요.
예.
왜냐하면 요즘에는 워낙 이렇게 카메라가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카메라가 몰카를 사용하기엔 너무나도 잘 숨기게끔 나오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북한에서 몰카를 찍어다가 이렇게 영상 유튜브에 올리시는 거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 보게 되면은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음.
네.
참 안 변해.
한국에 오셔서 어떤 직업부터 먼저 일한 건 어떤 일부터 먼저 했습니까?
저는 뭐 군대 가서 한 게 뭐 삽질하고 꽃갱이질하고 이런 거라 솔직히 뭐 노가다를 좀 했죠, 처음에는.
아, 일용직.
그러니까 내가 뭐 딱히 뭐 어떤 직업을 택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처음에 막 왔을 때는 막 좀 혼란스러운 시기잖아요.
아, 어, 어, 음,
세상도 모르고. 그때 그 당시에는 저는 좀 운이 좋았던 편이 특별채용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음. 아, 있었죠, 예전에는.
그러니까 특채 제도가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 제도가 없어졌는데.
음,
그래서 처음 조사를 받고 사회에 나올 때 안기부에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너 이제 사회에 나가면 어디에 가서 살고 싶냐?
음, 음, 음.
해서 서울만 빼고 아무데나 다 좋아요. 그랬어요.
아, 서울 빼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시골도 살만하잖아요. 좋잖아요.
그렇지.
서울만 빼고 아무데나 다 좋아요 했는데 서울로 보내주더라고요.
응. 아,
그래서 처음 나왔던 그 거주 지역이 방배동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임대 아파트 같은 게 바로바로 안 나왔어 가지고 하숙집에 있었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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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렇게 방배경찰서에서 이렇게 관리를 했어요.
아, 응, 응, 어, 어.
거주지 경찰서에서 관리를 하니까. 그래서 나와서 서장님이랑 같이 만나서 막 얘기를 하는데, 야, 우리 관내에 지하철공사 본사가 있는데 그 특별채용 제도가 있으니까 거기다 한번 지원해 보는 거 어떠냐 그러더라고요.
아, 지하철. 아, 그러면은 형사님들이 추천에 의해서 지하철 쪽에서 근무를 아,
그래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 원해서 간 거는 뭐 알아야 원하는 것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특채가 있고 또 지원도 해주셨고 하니까.
이제 뭐, 그래서 지금 보면 그분들한테는 진짜 고마운 분들인 거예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렇게 또 주변에서 추천도 해주시고 막 이러니까 정보를 알아야지 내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지하철 쪽에서 근 몇 년?
제가 96년, 그러니까 오기는 95년에 한국에 왔는데 96년 7월 1일자로 지하철, 그 당시에는 지하철 공사였죠.
아,
지금은 교통공사로 바뀌었는데 지하철 공사에 입사를 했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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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지금까지 했으니까, 아, 이제 만으로 27년?
오래됐다. 아이고야.
안 됐네.
지하철 빡 뚫었겠네요.
저는 처음에 지하철 입사해서도 지하철을 잘못 탔었어요.
응.
몰라갖고. 노선이 너무 많아갖고.
너무, 그렇지.
<laughs> 내가 지하철 직원인데 내가 이렇게 헤매도 되나 싶을 정도로.
평양에서도 지하철 타보셨죠?
그거는 뭐 헤맬 일이 없죠.
없죠.
예, 단순하니까.
예, 그치.
예.
야, 나는 처음에 그 지하철 노선도를 이렇게 딱 보고, 와, 한국 사람 다 천재만 사나 보다.
<laughs>
<laughs> 이 복잡한 거미줄 같은 거 어떻게 찾아가지?
예, 예. 맞아요.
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뭐 여러 번 잘못하긴 했지만 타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예, 맞아요.
아, 근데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저뿐만 아니라 우리 북한 주민들, 저희 유튜브 또 북한에서도 몰래 몰래 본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참에 그 지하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으니까 좀 자세한 정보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일 궁금한 게 지하철이 그 편성이, 그러니까 기차가 총 몇 대나 됩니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2호선 기준으로 하면은 그냥 일반인들이 흔히 말하면 한 칸, 두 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한 칸짜리가 10개가 묶여져 있으면 한 편성이거든요.
아, 네네.
그런 식으로 2호선 같은 데는 한 100편성 넘게 만들어져
2호선 하나에만 100편성이 되어 있어요?
넘게 있죠. 그러니까 예비 편성까지 해야 되니까.
어머, 어머, 그렇게 많아요?
그럼요.